예, 감사합니다. 이제 언론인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잘 안 보이니까 우리 공보국 실무자들은 손을 들면 순차적으로 좀 마이크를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먼저 그, 그 저쪽. 예, 좀, 좀, 좀.
네, 안녕하세요. 시사인의 전혜연 기자입니다. 그 이번 조기 대선을 앞두고 기본사회 공약을 재검토하신다는 동아일보 보도가 있었는데요. 불과 오 개월 전인 작년 팔월에 민주당 강령에 기본사회 실현이 명시가 됐는데 이 보도가 맞다면 정치인으로서 철학을 좀 너무 빨리 바꾸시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원래 기본소득도 주장을 하셨는데 대표, 대표님 여전히 기본소득론자가 맞으신지, 만약에 기본소득론자시라면 그 재원은 토지 배당 같은 증세로 마련하실지 국채 발행으로 마련하실지 궁금합니다.
어, 세상에 해야 될 일은 산더미 같이 많은 것이고 어, 정책이란 어떤 것은 하고 어떤 것은 안 하고가 아니라 어떤 것을 더 우선할 것인가 하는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선순위 문제에 있어서 어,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 많이 부서지고 너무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국민들의 삶이 너무 어렵고 누구나 걱정하는 것처럼 경제적 토대가 훼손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나누는 문제보다 만들어가는 과정이 더 중요한 그런 상황이 됐다고 판단이 됩니다. 인공지능 시대에 기본적 삶이 보장되는 사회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피할 수 없는 역사적 흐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경제적 안정과 회복 그리고 성장, 이 문제가 가장 시급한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어서 그 문제는 심각하게 고민 중인 정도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알겠습니다.